혹시 가방끈이 길거나 학벌이 좋으면 돈도 많이 벌까요? 뭐 월급쟁이들은 그런 경향도 있겠지만, 근데 특히 사업의 세계에서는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걸 사회생활을 하면 할수록 알게 되죠. 오늘 주제인 이 기업의 창업자가 딱 그런 경우였어요. 초졸 학력으로 온갖 거친 일을 하다가 셈에 뛰어났던 재능을 살려서 짧은 가방끈에도 불구하고 좋은 회사 취업에 성공하고, 또 사업을 시작해서 사업 시작한 지 불과 이십 년도 안 되는 시기에 삼십 대 그룹 총수, 그러니까 재벌 회장이 됐던 케이스. 하지만 그랬던 재벌 그룹이요, 순식간에 속절없이 무너지면서 수많은 보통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그치만 그러는 와중에도 이 셈에 빨랐다는 그룹의 총수 일가는 엄청난 자산을 빼돌리면서 호의호식하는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자, 이번 주제는요, 초졸 재벌의 신데렐라 스토리, 그리고 순식간에 몰락, 거평그룹입니다. 목소리가 제가 완전히 회복이 안 돼서 아, 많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도 강남에 가면 거평이란 이름이 남아있는 건물이 있죠. 뭐 일 년 전쯤에 세상을 떠난, 이제는 사라진 거평그룹 나승렬 회장의 사무실이 그 건물 꼭대기에 있었어요. 워낙 가난하게 자라서 철저하게 아끼는 게 가난했던 자신의 성공 비결 중 하나다. 그러면서 뭐 점심때 회장실에서 짜장면 한 그릇을 시켜가지고 그걸 혼자 먹는 모습까지 방송을 통해서 보여줬던 바로 그 장소죠. 근데 얼마나 가난했길래 그렇게까지 보여주면서 showing을 하면서 이렇게 했던 걸까? 자, 나승렬 회장 육이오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요. 초등학교 땐 입을 옷이 없어서 웃통은 벗고 다니고 아랫도리는 물려받은 걸 막 여기저기 기워 입고 등교를 했대요. 이게 좀 말이 되나 싶은데 웃통 벗고 다닌 거야. 아랫도리만 입고. 돈이 없어서 초등학교도 휴학 끝에 겨우 졸업하고 중학교 진학은 아예 못하고 열여덟 살 때는 무임승차로 무작정 서울에 올라와서는 한 삼 년 정도를요, 닥치는 대로 일하고, 근데 또 그렇게 돈을 벌어서 뭘 했느냐, 노숙을 하면서 지출을 줄이고 야간에는 학원을 다녔대요. 왜 그랬을까? 돈이 생기면 방을 구할 수도 있잖아요. 하숙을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자, 혹시 자기가 뭘 좋아하고 잘하는지를 혹시 아세요? 나이가 들어도 그런 고민하는 분들 되게 많죠, 생각보다. 아, 내가 진짜 잘하는 게 뭘까? 뭐 이런 얘기들. 근데 이 나승렬이라는 인물은 셈의 재능이 있다는 얘기를 평소에 좀 들었었나 봐요. 나중에 행보를 보면 물론 뭐 실제로도 셈을 잘했겠지만 어쩌면 누가 뭔가를 잘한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중요한 거죠. 희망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아, 내가 이걸 잘하는구나. 그래서였는지 어찌 보면 소박했던 거죠. 회사 경리 자리에 취직하는 꿈을 품으면서 야간에 경리학원을 다닌 거예요. 근데 또 학원에서 열심히 하고 잘하니까 학원 강사가 연결해줘서 천구백육십칠 년에는 실제로 취업이 됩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가난한 십 대의 꿈이 불과 이십 대 초반에 이뤄진 거죠. 근데 이게 초졸이잖아. 받아줄 리가 없으니까 그 학원 강사가 자기가 고졸이라고 그냥 속여줬대. 그래가지고 학력을 약간 속여서 취직을 한 거지.
라보라 거평 패션.
물론 직장 생활이 처음부터 쉽진 않았대요. 일단 고졸이라고 학력을 속이고 들어갔으니까 셈은 잘해도 뭐 한자를 모른다거나 글씨를 많이 안 써가지고 글씨가 워낙 악필이라거나 또 일반적인 교양이 부족하다거나 그렇게 학교 다닌 사람들끼리 아는 뭔가가 있는 거잖아요. 말이 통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물어 물어서 막 일을 배우고 또 먼 친척 중에 서울대 다니는 학생이 있었는데 그 친척 학생의 숙식비랑 학비를 자기가 내주고 같이 살면서 사회나 경제 지식에 대해서 밤이면 과외를 받고 이렇게 몇 년 동안 애를 쓰고 일도 열심히 잘하니까요. 이십 대 후반에는 유명한 아이스크림 제조사의 경리과장으로 스카웃이 되고요. 금세 부장도 달고 출세한 거죠. 어떻게 보면 한 불과 십여 년 전만 해도 일하면서 막 노숙하고 이랬던 사람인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런데 회사의 경리로 취직을 하겠다, 이런 당초의 꿈을 넘치게 이루고 나니까 다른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서 있는 자리에 따라서 보이는 것도 달라지는 법이니까요. 경리과장하고 또 부장하다 보니까 사업하는 사람들처럼 살고 싶더래. 왜 그랬을까요? 아마 이런 면도 영향을 끼쳤을 거예요. 이 인물이 스카웃돼서 들어간 회사가 아이스바, 하드라 그러죠. 쭈쭈바라고 하는 그거 만들어서 유명한 회사였는데 옛날 이병철 삼성 창업주의 형님이 창업을 했다가 다른 사람한테 인수된 곳이었거든요. 그리고 이 나승열이라는 인물이 스카웃이 돼서 가니까 또 거기서 다른 회사로 또 주인이 바뀌고, 아마 회사 경리 업무의 중심에 있으면서 그런 손바뀜의 과정을 보면서 느끼는 게 많았겠죠. 아, 이 회사라는 게 사고팔고 거래가 되는 거구나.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돈이 생길 때마다 땅을 조금씩 사가지고 또 사고 팔고를 거듭하고요. 악착같이 밑천을 불립니다. 그 아까 같이 있었다는 친척 서울대 대학생 있었잖아요. 그 학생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어차피 내가 학비 내주고 하는 거 네가 가르쳐주고 하지만 결국 이걸 갚지는 못할 거 아니냐. 그러면 그거 갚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가 시키는 일을 해라. 그게 뭐였냐면 공부하다가 머리 아프면 뭐 이렇게 돈 줄 테니까 놀러 다니지 말고 복덕방들, 부동산들을 돌아다니라고 부탁을 한 거야. 그래서 그냥 가서 커피도 얻어 마시고 노가리도 풀고 해가지고 어디 뭐, 뭐 좋은 땅이 있어요? 뭐 이런 거 물어보고 다니라는 거야. 그걸 정리해서 나한테 알려줘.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그래서 그 얘기들을 들으면서 모은 돈으로 땅을 사고 팔고, 그렇게 해서 천구백칠십팔 년에는 그렇게 어렵게 들어간 회사인데 그 회사를 그만두고 자기 사업을 시작하죠. 하지만 초기 투자금 오천만 원을 첫 사업에서 금세 홀랑 날리고요. 이때 깨달은 게 있었으니 이걸 기억해 주세요. 가지고 있는 힘 전부를 쏟아붓지는 말자 였대요. 최선을 다해서 칠십 퍼센트 정도를 투자하고 삼십 퍼센트 정도의 여력은 남겨둬야 만약의 사태에 대비할 수 있다. 나중에는 그렇게 해서 성공했다고 스스로 얘기를 하죠. 근데 왜 이 부분을 기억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느냐, 저는 이 부분이 인상적이었어요. 왜냐면 나중에 거평이 망할 때는 삼십 퍼센트를 남겨놓는 그런 식의 대비라는 게 없었거든요. 자, 이거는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아무튼 그렇게 사업에 도전해서요. 그 전에 약품회사 하다가 실패했으니까 다시 자기가 평소에 관심이 있었던 잘하는 분야로 돌아옵니다. 땅, 집, 부동산. 그리고 자기 고향의 옛 이름에 착안해서 회사 이름을 금성주택이라고 짓고요. 그리고 개발 사업을 시작하죠. 이때도 집을 직접 짓는 게 아니라요. 사람들이 가치를 높게 안 쳐주는 땅을 골라서 쫙 봐가지고 사들이고, 그런 다음에 남들이 못 보는 그 입지의 매력을 부각시키고, 여기가 이래 보여도 아, 일단 건물을 올리면 여기가 입지가 좋아, 강남 한복판이야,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또 인허가 문제를 풀어낸 다음에 공사 자체는 다른 업체에 맡기는, 왜 지금도 이런 식으로 개발을 하는 부동산 시행업을 종합예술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는 눈도 있어야 되고 돈도 끌어올 줄 알아야 되고 인허가 과정도 풀어내야 되고 로비도 잘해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돈도 굉장히 많이 벌 수 있고, 또 반면에 아, 이걸 제대로 하면서 감옥에 안 갔다 온 사람이 별로 없다. 자, 아무튼 그렇게 팔십 년대 부동산 시장이 좋을 때 서초동 오피스텔, 역삼동의 빌라, 경사진 땅이라고 다들 개발을 꺼리는 땅에다가 지어서 성공시켰다는 논현동의 거평타운 등등, 이런 식으로 부동산 개발 사업을 이어간 나승열은요, 점차 큰 돈을 계속 만지게 됩니다. 그 사이에 회사 이름도 완전히 자기 고향 동네 이름과 똑같이 바꾸죠. 이전에는 나주의 옛 이름을 딴 금성주택에서 아예 나주군 거평면에서 거평으로, 그렇게 회사 이름을 거평으로 바꾸고 부동산으로 돈을 만지고 콘도업과 음료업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자, 그치만 제 아무리 크게 성공했다고 해도요, 사람들은 거평과 나승열이라는 이름을 알지는 못했어요. 지금도 돈 많은 사람들은 되게 많은데 우리가 그 사람들 다 모르잖아요. 그런데 연이어서 나온 몇 개의 행보가 세간의 인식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자, 우선 천구백구십일 년에 거평이 대동화학이라는 회사를 인수한 사건이었어요. 법정관리에 들어간 지가 한참 됐고 만년 적자에다가 또 잘 나가는 업종에 있는 회사도 아니었고 부채가 무려 사백오십억이 넘게 있고 보유 부동산이 있는데 대부분 녹지에 있어서 개발도 안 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 회사를 그냥 내버려 두는 거지. 근데 거평은 이 회사를 삼십억 좀 넘게 들여서 인수한 거죠. 자, 그런데 훗날 왜 이 건이 주목을 받았느냐면요, 알고 보니까 대동화학이라는 이 회사가 가진 부동산 공장 부지 중에서요, 서울에 집 지을 수 있는 땅이 일부 있었던 거예요. 오천 평 조금 넘게? 거평이 바로 그 가치를 노렸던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뭘 했느냐, 교육당국에서 내놨는데 계속 사가는 사람이 없던 동대문의 학교 부지를 거평이 또 사들였어요. 그게 덕수상고 덕수중학교였을 거예요, 옛날에. 사람들이 안 사는 데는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개발이 어렵다고 다들 보는데 거평은 이걸 개발해서 거기다가 쇼핑센터를 짓고 분양에 성공해서 또 막대한 이익을 올리고 주목을 받죠. 왜 지금은 옷 사면 뭐 인터넷에서 사고 모바일로 사고 막 이러잖아요. 옷가게 가는 일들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옛날엔 어땠냐면요, 한 구십 년대 중반까지는 지금과 달리 전국 곳곳에 동네마다 유명한 옷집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의 전국의 그 모든 옷가게 주인들이 동대문 야시장에서 도매로 옷을 떼다가 각 지역으로 흩어져서 팔았거든요. 그래서 동대문 도매 상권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었고 상가도 비쌌죠. 근데 그걸 거평이 거기다가 현대식 건물을 크게 지어서 쇼핑센터 같이 만들겠다고 세운 게 바로 훗날 많은 이들에게 아픔을 안겨준 거평프레야였죠. 짓고 분양할 당시에는 잘 될 줄로만 알았던. 이후에 뭐 밀리오레, 두타 등등해서 동대문에 비슷한 컨셉의 대형 상가들이 쭉 들어서는데 그런 큰 변화를 일으키는 시초격인 건물이 바로 거평프레야였어요. 그리고 이렇게 벌어들인 막대한 분양대금을 바탕으로 천구백구십사 년에는요, 재벌들을 제치고 공기업 민영화 일 호 업체였던 대한중석 인수에까지 성공하면서 거평과 나승열은 뉴스에 나올 정도로 뜨거운 관심을 받습니다.
그리 이름이 많이 알려지지 않은 기업인데도 대재벌 기업들을 제치고 과감하게 다른 기업의 인수 합병에 나서는 회사가 있어서 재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건 역시 사실은 거평이 대한중석이 보유한 부동산과 주식 등등의 자산에 집중해서 그 가치를 높게 평가해서 베팅한 거였다. 뭐 이런 얘기도 많았죠. 그리고 또 인수 뒤에는 공장 부지를 개발하고 집 짓고 인수에 들어간 자금을 회수하고, 그 이후에 거평이 보인 행보는 정말 빠르고 공격적이었어요. 유통회사를 인수하고 심지어 반도체 업종에다가 석유화학 업종의 회사에서도 인수합병 딜을 성공시키고, 이렇게 남들이 잘 못 보는 자산의 가치, 사실은 알짜인데 현재 상황은 썩 좋지 않은 이 숨겨진 회사를 찾아서 인수하고 또 인수한 자산을 바탕으로 돈을 마련하는 식의 행보로요, 거평은 또 다른 회사를 인수하고 인수하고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실제로도 덩치만 키우는 게 아니라 돈이 되는 흙 속의 진주들을 잘 가려낸 거다, 이런 평가도 받았고요. 나승렬 회장은 그러면서 인수합병의 귀재로 일본 방송에까지 소개됐죠. 자, 그런데 그 속도가 점차 빨라지고 업종도 패션, 금융 등으로 더 넓어지면서요, 자기가 잘하는 거에서 계속 범위가 넓어지는 거죠. 거평그룹은 재계서열 삼십 위 안에 들 정도로 덩치를 키웠지만요, 여기저기서 경고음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이보다 훨씬 어려운 상황, 상황도 헤쳐왔는데 지금 와서 내가 쓰러질 수는 없다. 너무 힘들어하지 말아라. 어떤 식으로든지 길이 열릴 것이다. 나를 지금 넘어뜨리려면은 조물주가 나를 이만큼 키워놓지도 않았을 것이다.
숨어있는 돈 될 만한 물건을 찾아서 베팅하는 데 그친 게 아니라 전방위적으로 빠르게 움직이면서 마치 덩치 키우는 데만 집중하는 듯 보였던 건요, 왜 앞에서 나승렬 회장이 말했다는 자신의 성공 비결 기억나세요? 평소에 아끼고 또 일을 추진할 때는 가지고 있는 힘의 전부를 쏟아붓지 않고, 그래서 만약의 상황에서도 재기할 여력을 비축한다. 이 얘기와는 전혀 다른 행보를 보였죠. 그러니까 돈 있는 걸로 회사 인수하고 뭔가를 인수해서 또 그 자산을 바탕으로 또 끌어다 쓰고 또 끌어다가 인수하고, 여력을 남기는 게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경제 상황이 점점 나빠지는 와중에도 무리하게 추진했던 인수합병, 계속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구조가 지속이 돼야 확장과 생존이 가능했던 이 올인하는 전략을 택했던 거평그룹은요, 경제 상황이 나빠지고 돈이 돌지 않으면서 그룹 내 회사들이 자금난에 빠지니까 인수한 금융사를 이용해서 계열사를 편법으로 지원하기도 했죠. 그리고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발생한 지 불과 육 개월 만에 네 개 계열사를 남기고 거평그룹은 재빨리 해체를 선언합니다.
재계의 신데렐라로 떠올랐던 거평그룹이 이제 재벌의 자리에서 내려앉게 됐습니다. 부도 위기에 몰린 거평그룹은 계열사 열아홉 개 가운데 네 개만 남기고 모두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 산산조각난 거평그룹과는 달리요, 나승렬 회장의 막대한 자산은 그런 식으로 흩어져서 없어지지 않았다, 이런 얘기가 계속 흘러나왔죠. 심지어 그룹 해체 직후에 자신의 재산은 사실상 남은 게 없다던 얘기와 달리요, 나 회장과 측근들은 이미 그룹 해체 전부터 재산 빼돌리기에 바빴다라는 비판도 이어졌죠. 막판까지 인수합병에 몰두했던 이유도 사실은 회사가 망할 줄을 알고 자기 재산 빼돌리기에 좋은 복잡한 구조를 만드느라 그랬던 거 아니냐, 이런 의심도 샀고요. 물론 본인은 부인했지만
개인이 그래도 꽤 됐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어쨌든 천억은 넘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뭐 거의 다 손뼉을 친 상태입니다.
자신의 성공 비결이라는 가지고 있는 힘 전부를 쏟아붓지 않는다는 말과 달리요, 그룹을 이끌 때는 거평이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 그 이상까지도 쏟아부으면서까지 확장에 몰두했던 나승렬 회장인데, 정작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여력을 보존하면서 자산을 지켰다라는 비판이 계속 나왔던 거죠. 자, 빠르게 크고 그보다 빠르게 사라져버린 거평그룹 이야기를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동화 속 이야기와는 다르게 어떤 신데렐라 스토리는 비극으로 끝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그런 이야기 속의 주인공과 비슷하다는 인물이 현실에서는 우리의 상상과는 다른 성격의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거평그룹의 이야기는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